네, 여러분들 이렇게 높이 올라서서 중심 잡는 밸런스 동작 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밸런스를 여러 가지 이제 종류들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로 일단 구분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조금 더 쉬운 제자리에서 중심을 잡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굽혔다가 올라가면서 어떤 움직임이 있는 상태에서 중심을 잡아야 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잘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밸런스를 우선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에서 많이 연습하는 이렇게 미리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중심을 잡는 이런 연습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연습을 하실 때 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는데, 발이 정확하게 힘을 밀면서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이게 서지지가 않거든요. 굉장히 발이 활성화되면서 바닥을 밀어내고 있고, 엉덩이의 힘과 배와 옆구리가 힘이 팽팽하게 위아래로 당기고 있어야만 힘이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그런 밸런스가 일단은 우선이 돼야 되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하고 싶은 밸런스는 이제 센터에 왔을 때 이제 눌러 뭐 필요에 준비를 한다 라고 예를 들면 plié 해서 바닥 누르면서 올라오고 내리고 요런 거를 할 때 중심을 딱 잡고 있을 수 있는지를 잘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때 많이 하는 실수를 알려드리자면 plié에서 plié가 조금 헐렁하신 분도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plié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금 힘이 풀리면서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힘들을 놓쳐버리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바는 이 plié를 하실 때 내 몸에 우리 박스라고 사람들이 발레 박스 혹은 뭐 이렇게 스퀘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관절, 이렇게 소켓 관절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깨와 고관절, 그리고 그 친구들이 달려있는 요 골반뼈들, 그리고 여기 날개뼈 요쯤, 요 네 가지의 꼭지점을 잘 잠궈주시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plié 할 때부터 그 네 개의 꼭지점을 잘 잠궈서 turnout도 한번 잠궈주시고 어깨가 또 쏟아지는 것도 뒤에서 한번 잠궈주셔서 네 개의 박스가 뒤쪽에서 딱 잠겨 있는 거를 확인을 하고, 그 와중에 이제 올라올 때 그 네 개의 점이 힘이 유지되면서 올라오려고 해보시면 훨씬 더 센터에서 파세 밸런스 중심 잡기가 쉬우실 텐데 한번 천천히 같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천천히 plié 할 때 엉덩이 힘, 그리고 등의 날개뼈의 그 감각을 이용해서 이 날개뼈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뒤에서 딱 잠겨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그 상황에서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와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오실 때도 여기서 내려올 때 이런 엉덩이가 풀어지거나 등이 풀어지지 않게 그 내려올 때에도 그 박스를 챙기시면 되게 좋겠죠. 이거는 턴을 마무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도 해당하는 부분인데 똑같이 턴을 잘 예쁘게 돌았어요. 그 다음에 그냥 막 떨어지는 게 아니라 턴을 마무리할 때까지 끝까지 힘을 잘 주면서 내려오시는 그런 연습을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 줄 요약을 해드리면 이 밸런스를 할 때 plié에서부터 힘을 잘 줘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힘을 놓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 박스의 뒷면을 잘 챙겨보면서 해보시면 훨씬 밸런스 잡는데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좋은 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